방금 지나갔다. 방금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지나갔어. 뭔가 번쩍거렸어 지금. 미쳤다. 신라의 스지다. 와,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AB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파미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최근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15,000원 올라왔을 때는 단기 반등이 나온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16% 상승을 해줬죠. 그래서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가 조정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지만 15,000원 가격대들을 유지를 했기 때문에 내일 이 15,000원만 유지를 다시 해준다라면은 단기 반등은 충분히 다시 나올 것으로 보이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시세 분출 이후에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은 15,000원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흐름을 보시면은 이전에는 하락폭이 또 좀 더 컸지만 반등이 나올 때는 시원시원하게 나왔었습니다. 지금은 15,000원을 기준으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17,500원, 20,000원 저항대가 강하죠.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우선 중요한 가격대는 돌파를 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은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진정한 상승세라고 보기에는 이게 17,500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되겠죠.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지금 5년선까지는 조정이 나오지 않았지만 15,000원 이탈을 하고 다시 올라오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17,500원까지만 올라온다면은 매도세가 이제 양봉의 흐름으로 바뀌면서 매수세가 강해지겠죠. 여기서는 호진슈들이 나와줘야 2만원까지 상승을 할 수가 있겠고, 그렇지 않으면 단기 반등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미셀 우선 정리 한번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어떻게 결과를 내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수익인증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여기 날짜를 보시면 거의 매일매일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수익인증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계시죠. 이분들도 여러분들처럼 소림사 멤버십을 만나기 전에는 고점 저항대 매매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매매 습관을 바꾸고부터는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승 시 17,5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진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15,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15,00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단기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 60%입니다. 우선 파미셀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파미셀 분석 영상이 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